네, 반갑습니다. 2025년 10월 6일 추석 당일 명절 한가위를 보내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7일선 위로 다시 올라주면서 계속 추가적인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올라갔다라는 것은 비트가 계속해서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고요. 현재 뭐 추세가 깨지지도 않고요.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고 있고 거래량도 크게 상승하면서 올라준 모습입니다. 따라서 크게 지금 뭐 불안하거나 걱정은 없고요. 이런 식으로 눌리면서 눌리면서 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조정들은 눌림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눌릴 때 계속해서 사람들이 떨어질까요? 하락장인가요? 이러시는데 이런 것들은 그냥 가는 일환이고, 저께도 설명드렸지만 과매수 부분을 잠시 조정하는 거다. 과매수 부분을 잠시 완화시켜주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거 떨어지면서 RSI 보시면 또 70 정도를 터치를 한 거죠. 그래서 위에 있던 85 위에 있던 RSI를 70까지 낮춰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크게 악재가 없다면 이런 현상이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비트코인이 이제 2억까지는 가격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이렇게 돼 있을 때 한 13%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보이고요. 나스닥 선물 같은 데도 보시면 여기서 상승이 나오게 되었죠. 오늘 아침에 시작하게 되면서요. 그래서 현재 분위기 굉장히 좋습니다. 비트코인 계속해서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좀 아쉬운 건 뭐냐면 알트코인들이 계속해서 큰 상승을 보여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발트들 물론 상승한 코인들이 있고 어느 정도 이더도 조금씩은 쫓아가고 있지만 비트가 상승하는 거에 비해서 알트코인들은 너무 더디다. 이런 상황에서 알트코인들은 왜 안 오르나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시지만 보통 비트가 크게 갈 때는 alt들이 못 쫓아갑니다. 이런 경우를 바로 비트코인 dominance 보시면 알 수 있고요. 59.29죠. 또 다시 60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dominance 강세죠. 비트 강세, dominance 흡성, 비트 흡성. 또 이런 부분 보고 이제 알트코인들을 잘못 매수했을 때, 비트가 떨어졌을 때 alt까지 크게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어저께 비트가 최고점 178까지 갑니다. 이제 178 가까이까지 갑니다. 178 갔네요. 17865 라인까지 갔네요. 그래서 180 가까이를 갔는데 지금 분위기가 보니까 180도 넘을 가능성이 높아서 사람들이 이제 많이 매수해요. 또 여기서 비트코인을 이제 아씨 비트가 답이구나 하고 비트를 이제 매수했는데 비트가 또 조정받아서 이 고점 라인에서 물리신 분들이 있는데 솔직히 이건 상관없습니다만 이제 비트로 위에까지는 수익 내기가 먹을 게 많이 없죠. 이제부터는. 이 아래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먹었으면은 퍼센테이지로 따졌을 땐 지금까지 오면 근데 여기서도 14%예요. 근데 이만큼이 또 올라가면 2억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2억까지 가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수익이 좋은데, 이제 여기서부터 먹는 것은 사실상 수익성이 많이 없어서 이제 3억을 봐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사시는 분들은 3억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2억까지 짧게 보는 거 솔직히 의미가 없어요. 이제 3억 보셔야 되고요. 이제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는 가격적으로 아직까지도 많은 기회가 있다. 솔라나 같은 경우도 지금 떨어지고 이 라인이죠. 이 고점 라인을 못 갔어요. 이더리움도 고점 라인을 못 가고, 지금 전체적으로 알트코인들이 고점 라인을 못 갔다. 그럼 이 알트코인들을 계속해서 제가 봤을 때는 추가 매수를 하면서 개수를 많이 늘려서 알트가 팡 하고 터질 때 그때 현재 저점을 잡고 계신 분들이 최소 20% 이상은 먹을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럼 알트코인들을 이제 슬슬 매집해가지고 개수를 늘리는 시간이 지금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조정 받게 되면 이런 라인이 한 번씩 더 오게 되면 알트코인들이 한 마이너스 5% 정도씩은 빠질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럼 그때 좀 개수를 늘리면서 가셔도 충분히 기회가 있다. 아직은 늦지 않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그리고 알트코인 매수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알트코인이 올라가게 되면 비트보다는 훨씬 더 많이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아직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기회가 있으니까 FOMO 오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기다렸다가 다시 또 음전 뜰 때가 있을 거예요. 비트가 적어도 요 라인 1억 7천 초반 라인 정도 보여줄 때, 뭐 그때 생각하시면서 가격적으로 기다려 보셔도 됩니다. 이 라인 1억 7천 초반, 1억 7천 2, 300 정도 이 라인이 닿을 때 좀 여러분들이 개수를 좀 더 모아가야겠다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비트는 올라가도 알트코인은 크게 못 쫓아가니까 지금은 잠시 기다리셔도 된다. 알트코인에 대해선 기회가 있다. 자발트들도 또 기회를 줄 테니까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현재 상황 같은 경우는 좀 천천히 플레이를 하시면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추석 한가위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온다면 오늘부터는 혹시라도 라이브 켤 상황이 된다면 여러분들 옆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저는 아침 6시 40분, 점심 12시, 저녁 8시 이렇게 하루 3타임씩 라이브 방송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찾아오셔서 차트 분석, 질의응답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